감사합니다.
한창 후배로서 이렇게 먼저 인사 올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제가 아직 어리고 부족해서 아는 것이 또 적기 때문에 이 원로분들 만나서 많이 배움을 지금 어, 하려고 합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저는 제가 정치 한 십 년 조금 넘게 하면서 작금의 이런 분열적인 상황은 처음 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을 어떻게 타개해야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정치가 거의 전쟁 상태나 다름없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정치 소멸, 상실 상태가 돼서 이것을 회복시켜서 상생, 협치, 혹시 통합의 정치로 가야 되는데, 첫째는 국민들이 민주주의에 대한 기본 원칙, 서로 다르고 다를 수 있다. 영어로 agree to disagree 에 대한 어, 다원화된 사회에 대한 이해와 인정이 부족해서 이건 정치인이나 국민들한테 마찬가지다.
어.
두 번째는 진영 논리 간의 이해와 인정이 부족하다. 보수는 진보, 진보는 뭐 보수에 대한 이해와 인정이 부족하고, 심지어는 보수가 정권을 잡았을 경우에는 앞으로 진보가 대안 세력, 대체 세력이 될 수 있다는 것까지도 인정해야 되는데 이게 부족하다. 세 번째는 힘의 논리를 너무 빨리 쓴다.
어.
에, 다수결, 숫자 많은 데서는 다수결을 그냥 쉽게 먼저 쓰고, 반대쪽에서는 비토 파워, 거부권을 먼저 행사하고, 또 뭐 플러스 탄핵을 또 너무 많이 쓰고, 어, 심지어는 계엄령까지도 이렇게 하게 돼서 이렇게 힘의 논리는 자제시켜야 되는데 음, 마지막 순간에 써야 될 것을 너무 쉽게 쓴다.
네. 네.
네 번째는 대통령 책임자 하에서 대통령이 궁극적으로 책임져야 되는데, 그래서 대통령이 정치가 없게 되면 야당 대표나 시민단체 대표나 뭐 의원들을 만나서 대화하고 경청하고 설득하고 심지어는 때로는 조정을 해서 저 맞는 정치를 해서 어, 극복해 나가고 갈등을 최소화시키는 것이 정치인데, 이거에 대한 대통령의 책임이 늘 그 특별히 저 우리 전임 윤석열 대통령은 예컨대 자기 임기 이 년 육 개월 동안에 야당 대표를 어, 한 번밖에 안 만나는데 그거 온당치 않다. 대통령의 앞으로라도 정치 푸는 데는 궁극적인 책임도 있고 앞장서서 이걸 풀어야 되겠다. 혹시 더 붙인다면 나는 선거구제, 소선거구제, 승자독식제도에 의해서 어, 이 한쪽으로 그냥 비례와 대표성이 맞지 않으니까
음.
극단적인 예로 한쪽 정당에서는 사십구 퍼센트만 다 받았고 한쪽에서는 오십일 퍼센트 받았으면 영 대 백, 영 대 삼백이 될 수 있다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이게 지금 서울 시내에도 사십구에서 어, 민주당이 거의 다수가 됐고 이랬는데 그, 그 국민의힘이 사십 몇 퍼센트고 여기도 사십팔, 뭐 사십이인가 뭐 근데 정확치 않은데 한 육, 칠 퍼센트 차이인데 육, 칠 퍼센트 차이가 아니라 곱절 차이가 난다 말씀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이, 이렇게 되니까 한쪽에서 영어로 파나틱해진다고 할까, 절망적이 돼서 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나.
예.
그래서 어, 아까 네 가지 조건을 다 극복할 수 있게 국민이 다수 어, 다원화된 사회의 이해와 인정, 정치인도 마찬가지. 진보 보수 진영 간의 논리를 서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더 노력하는 것, 가능한 한 힘의 논리를 덜 쓰도록 노력하는 것, 그리고 대통령이 앞장서서 정치를 풀고 회복시키는데 그래서 상생, 협치, 통합의 정치로 만들어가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여소야대의 상황이라든지 뭐 이런 상황을 과거의 대통령들도 안 겪어봤던 것이 아닌데 그때 대통령들께서는 뭐 디제이 대통령도 그러시고 이걸 풀어나가기 위해서 다른 방법들을 쓰셨는데 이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아까 너무 쉽게 탄핵이라든지 아니 계엄이라든지 이런 꺼내들어서 상황이 극한에 달하지 않았나 생각하는데 당시에 김대중 대통령은 여소야대를 어떻게 이끌어 가셨습니까?
정치 경험 부족이 <laughs> 첫째이고 그걸 못하셔서 안타까운 결과를 어, 그래서 상상할 수 있는 것이 너무 좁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하고, 어떤 신문에 보니까 이랬어요.
예.
세 가지 집착을 했다.
아, 세 가지.
그 하나는 권력에 너무 집착한다. 두 번째는 유튜브 너무 집착한다. 세 번째는 죄송한 말이지만 술에 너무 집착한다.
예.
정치 친화적으로 돼서 이것을 이해하고 폭넓게 생각하지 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어릴 때 정치를 바라보면은 아무리 보수나 진보가 집권한다 하더라도 탕평이라는 것 아니면 지역 안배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인사를 안정적으로 가져가려고 했는데 사실 문재인 대통령 때도 그런 부분이 아쉬운 측면이 있었던 것 같고 민주당 내에서도 진보진영 내에서도 일부 계파만 좀 많이 등용하셨던 것 같고 윤석열 대통령은 더 말할 것도 없이 굉장히 편협한 인사를 보여줬고 한데 사실 과거의 대통령들 아까 여소야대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나 뭐 김대중 대통령은 제이피에게 정권의 절반을 내주시고도 협치를 만드신 거 아닙니까?
음,
근데 지금 인사교류가 왜 이렇게 부족할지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궁금합니다.
문 대통령 또 윤 대통령 두 분 다 인사에 대해서 좀 편협하다 그럴까, 한쪽으로 좀 치우쳤어요.
예.
그래서 어, 한쪽은 진보 논리를 너무 가지신 분들을 너무 많이 그리고 너무 사랑하신 것 같고, 한쪽에서는 주로 검찰 출신에 대해서 너무 그러신 것 같아서 앞으로는 어, 이런 것을 벗어나서 폭넓게 능력 있는 분들을 쓰시도록 해야 어, 이런 문제가 안 생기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적어도 저는 이 원로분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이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익히 알려진 바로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우리 정대철 회장님 말씀은 잘 듣는다라고 원래 소문이 나 있었거든요.
아, 이거 무슨 말씀?
예, 근데 이게 대통령들이 원래 저 공간에 들어가면은 좀 자문이나 이런 것들을 잘 안 받는 편입니다.
아, 경험이 풍부한 분, 전문성이 있는 분, 어, 이런 분들하고 어, 대화를 많이 하는 것이 대통령으로서는 대단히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음, 과거의 정치를 보면은 사실 민주화 운동을 이끄셨던 대통령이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죽을 고비도 많이 넘기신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그런 과정을 겪은 뒤에도 어쩌면 와이에스디제이 대통령들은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에 대해서 처벌하고 나서도 사면을 검토할 정도로까지 그런 통합에 대한 진정성이 있었는데, 지금은 아무리 봐도 뭐 윤석열, 이재명 이 두 분은 서로 감옥 보내겠다고 벼르고 있는 그런 상황처럼 보이거든요. 그런데 정치에서 이런 관대함이라든지 아니면 화합, 용서 이런 것들은 국민들이 봤을 때는 또 뭐 죄를 지었으면 감옥 가야지 이런 정서가 있는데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전 대단히 필요하고요.
예.
저는 이십 세기에 있어서 이십일 세기에 거쳐서 어, 화해와 용서의 대통령으로 두 분을 꼽습니다.
예.
한 분은 남아공의 넬슨 만델라, 또 한국의 김대중.
음. 만델라, 예. 예.
대한민국의 김대중 대통령은 자기를 못 살게 굴었던 박정희 대통령 따님 만나서 화해하고 용서하고 네.
네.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에 백오십억 가까운 돈을 대줬고, 그 전두환 씨 우연히 만나니까 전 대통령이 당신 일본말을 합니다.
맞습니다. 예.
오야봉이라고 그러던데 그게 보스란 뜻이야.
<laughs> 예.
보스, 당신 좋아하는 지도자 김대중 선생을 나 존경한대.
예.
왜 그렇습니까?
예.
그랬더니 첫째는 대통령이 되자마자 그 후에 자기를 다섯 번을 청와대로 초청해서 집권 경험을 들었다는 거예요.
아.
그 이게 아무리 쇼렉도 그 다섯 번이나 그런 거 보고 놀랍고 속으로 존경하게 됐고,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 시대에 제일 편안했다 그러더라고요. 고려대학교의 함성득 교수라는 사람이 대통령학을 해서 제왕적 대통령의 정원이라고 아주 작글을 썼는데 그 중에서의 성공한 대통령이 되려면 전직 대통령과 화해하고 용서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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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전직 대통령의 종 잘한 것은 수용하고 잘못한 것은 반면교사로 삼아서 돼야 된다는 것이 대통령 성공 조건에 들어가 있어요.
예. 어.
그거와 마찬가지로 나는 김대중 대통령이 화해 포용해서 어, 단 이 나라가 다 이렇게 갈기갈기 찢어지게 수 있었던 상황을 그 양반이 먼저 다 이거 극복해 놓은 데 대해서 나는 그 점에서 위대하다. 에, 이건 존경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통령도 특히 이번처럼 탄핵 반대 어떤 결과가 나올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느 쪽으로 나와도 승복하고 어, 포용하고 용서하고 평상으로 돌아가라고 정치 지도자, 사회 지도자, 에, 그다음에 정부가 나서서 아니 당사자인 제 윤 대통령까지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먼저 나서서 어떤 결과로라도 우리 수용하자, 승복하자 이런 자세를 갖지 않으면 상당히 위태로운 상황까지도 초래될 수 있다고 지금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가 한 분 한 분까지 다 노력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이 너무 자주 탄핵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탄핵이 잦아지는 건데, 이것이 대통령 개인의 잘못도 있겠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구조적으로 대통령제가 한계에 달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회장님도 요즘 개헌 관련해서 많은 좋은 말씀 주고 계신데 대통령제가 끝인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잘 나가던 대통령도 삐깍하니까 제왕적 대통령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가능성을 미리 좀 막아놔서 대통령의 권한을 분산 다른 데로 이양시켜서 그 지금 우리가 상정하고 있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 책임 총리제, 두 번째는 양원제, 상원제를 해서 미국식으로 상원한테 대통령이 갖고 있었던 임명권 같은 것에 동의해 줄 수 있는 권한.
예. 예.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지방 분권 강화라고 할까. 중앙집권적 권한을, 대통령 권한을 어, 지방정부로 이양시켜서 그 권한을 분산시키고 견제하고 비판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놔야 된다 이런 뜻이겠죠.
개헌이라는 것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사람들의 마음은 있지만 이 개헌이 국회에서 어쨌든 발의되고 통과돼야 되는데 정작 민주당이 이제 내려놓을까라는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은요, 모두 다 개헌하자고 그러거든요.
네.
Except <laughs> 이제 <laughs> 이재명.
네.
그래서 이재명 씨가 이거 왜 그러냐?
예.
내가 보기에는 권력이 가까워지니까 그렇단 말씀입니다.
예. 네.
대통령 되면 더 안 하겠다는 뜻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재명 씨를 설득을 해서 그 위대한 대통령 되기 전에 위대한 정치 지도자를 만들어서 개헌하도록 하지 않으면 또 위태롭다, 이런 생각을 지워버릴 수가 없습니다.
네. 그 회장님 예전에 팔십칠 년도에 개헌될 때는 분위기가 좀 어땠습니까? 그때는 뭐 격렬하게 민주화 운동도 있었고.
그 당시에는 그냥 국민들 요청이 직선제, 에, 직선제만 있어서 국민이 직접 손으로 뽑을 수 있게 되고, 그게 국민들 뇌리에 어, 직접 뽑으면 민주주의 다 된다고 그랬는데 <laughs> 해보니까 그것만은 아니거든.
직선제. 예, 예.
그래서 지금 걱정을 하고 있고 국민들도 설득하고 있고 국민들도 거의 이제 알아줬어요. 그런데 이제 권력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걸 모른단 말씀입니다. 알, 모르진 않고 알고 안 하려고 그러죠.
예. <laughs> 최근에 정치 환경에서 다당제를 구현하려면 어떤 방법들이 필요할까요? 이 소선거구제에서는 <laughs>
어, 소선거구제에서는 상당히 어려워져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안이 있습니다.
예. 아, 예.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난 제가 합리적이라고 보는데, 어, 이 수, 숫자 많은 지역을 어, 여섯 개, 일곱 개 지역으로 나눠서 그건 중대선거구제하고, 시골 같은 데는 아주 건, 어, 농, 농어촌, 어, 거기는 소선거구제로 좀 남아서 어쩔 수 없이 에, 음, 대표성을 어, 살려가야 된다.
예. 예. 예.
그런데 그러면 궁극적으로 다, 어, 다당제로 갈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어, 다당제 내지는 국민의 대표성을 제대로 어, 반영하는 어, 그런 민주정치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계엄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범야권이 좀 성급한 측면들이 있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 혹시 범야권에서 원로분들께 문의를 많이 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근데 시작에 저 대통령이 전시사변 이에 준하는 비상사태가 아닌데 해놓아서 계엄 요건이 안 되고 위헌이라는 것은 있지만, 한편 대통령이 주장하는 게 일리 있는 측면이 있는 것이, 에, 그렇게 자기를 몰아갈 수 있었던 것은 야당의 무리한 정치다.
예. <laughs> 예. 예. 예, 예. 음.
입법 폭주, 탄핵 이십구 회, 거기다가 어, 야당 연합이 백구십이 석 되는데 제대로 된 대화, 거꾸로 국민의힘을 정치 상대자로 어, 발목 상대한 적이 거의 없고 그냥 무시하니까 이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다. 방법이 옳은 건 아니나 그 충정과 <laughs> 그, 그, 그 기본은 내 이해가 가고도 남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계엄은 계엄 사태는 또 따로 하고 이거는 이거대로 해서 정치를 활, 저, 회복시키고 정치를 다시 활성화시켜서 아, 상생정치 협치할 수 있도록 만들어가야 한다 생각합니다.
민주당 계열의 정치인들은 이 일련의 과정 속에서 이 사태를 어떻게 풀어갈까에 대해서 당연히 우리 정대철 회장님이나 이런 분들에게 자문을 좀 구했다면은 과거의 그런 민주화운동 시기의 경험 같은 게 좀 투영이 돼가지고 풀어보려고 했을 텐데 그런 게 활발한 편입니까 좀?
어, 지금 내가 보니까 비주류가 없어진 건 처음입니다.
예. 어.
비주류가 없는 민주당은 어, 해공, 유석 이런 어른들 이후에 처음 있습니다. 제가 당대표 할 때도 비주류가 한 사발 됐거든요.
아, 예.
그런데 예, 그러니까 그냥 일방통행적으로 됐습니다. 그냥 옳습니다. 저 대표님 말씀 옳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딴 말 안 듣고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와서 이건 민주당의 긴 장래를 봐서 결코 이롭지 않은 상황에 지금 도달해 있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시대에 원로가 항상 필요하다 생각했는데 지금 회장님이 최고 원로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이건 그래도 어, 우리나라가 이 지구상에 나, 존재하는 나라가 이백삼십사 개래요.
음. 예.
이백삼십사 개 중에 지디피 와이즈 십이에서부터 십삼 일 왔다 갔다 하니까 대한민국이 우등생이 됐다고.
예, 예. 예.
그런데 뭐가 잘 안 되느냐. 이 연세대학교 박명림 교수 같은 양반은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 생명이 존중되는 세상, 정치 발전도가 이게 후진국 수준이에요.
예. 음. 아.
이건 마음만 먹으면 긴 시간이 안 필요해요.
음.
어, 그래서 국가지표나 사회지표나 인간지표도 예를 들면 출산율이 영 점 육팔에서 노력을 하니까 영 점 칠오 뭐 금방 일 년 만에 이렇게 되고, 자살률이 세계 꼴등이거든요.
네. 예. 그렇죠.
산재 사망률 꼴등, 교통사고 사망률 꼴등, 부모 때려 죽인 율이 세계 일 등이야. 이거 상상할 수 있어요?
아.
왜 이렇게 되느냐? 유교 국가였었는데 이게 입시 위주의 교육으로 어, 도덕 윤리를 덜 가르쳐서 이렇게 됐다.
음. 음. 음.
한심한 노릇이거든요.
네.
그러나 이런 건 다 단시간 내에 다 보완할 수 있어서 명실공히 가시적으로 선진국, 보이지 않는 면에서도 선진국이 같이 될 수 있도록 대한민국이 노력해야 되고, 그건 정치 지도자들에 더 많이 달렸다, 이런 생각이 들립니다.
네. 저희 후배들이 앞으로 열심히 배워가지고 <laughs> 하겠습니다.
잘하십시오. 우리 이준석 대표에 대한 기대가 대단히 큽니다.
<laughs>
그래서 잘하셔서 어, 이 나라 정치를 좀 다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또, 아니 딴 거에 비해서는 우리가 정치도 선진 대열에 멋있게 저 결과를 오면, 야, 그래도 한국이 자질이 있는 나라구나.
네.
어, 그래도 선진국 대열에 들어갈 수 있는 진짜 능력 있는 나라구나. 이것을 아니 실수할 수 있지. 이 실수한 거야.
네.
실수한 것을 잘 회복해서 원상 회복시키고 더 발전시키면 어, 그 한국 사람들이 대단해.
음.
이런 말 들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가, 만드십시오.
네?
예, 우리 회장님, 저희 제가 이번에 개혁신당의 조기 대선 후보로 이제 선정이 됐는데,
감사합니다. 아, 그래. 어제 오늘 아침 신문에 봤어요. 아, 축하합니다.
예, 예, 아유, 후배 정치인에게 대선은 이렇게 준비해야 된다 덕담 한마디 주십시오.
축하해요. 어, 나 지금 음, 저 아까 제가 정치 지도자 지금 우리 순간에 민주주의 제자리 다시 돌리고 화해, 포용, 용서의 정치로 어, 꼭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치 회복시켜야 돼.
<laughs> 예, 예, 예,
정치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해야 돼. 그, 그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그 몇 가지만 더 능력 있게, 사람이 전체를 다 잘할 수는 없으니까 어, 그렇게 하고, 행정의 달인보다는 입법의 달인이 돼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정치를, 통치를 국회로 끌고 와서 국회에서 다 지지고 볶고 해야 되거든요.
음, 예.
어, 그래서 그냥 통제, 명령 이런 것보다는 조정, 화해 에, 이런 것이 중시되는 정치가 살아나는 그런 제도고, 당신은 그 미국서까지 공부해서 그런 능력이 충분히 있으시니까 잘 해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앞으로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회장님.
감사합니다. 또 종종 뵙시다.
예, 예, 회장님.
예,
어, 예, 많이 배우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